그게 여러분의 그 인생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? 있어요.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도 깨어나고 법이 가능하고 세계적으로 이제 알려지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어떤 그걸 룰을 깨는 누구나가 공감하고 통곡할 수 있는 노래도 다 때때때가 있는 거다 이 말이지. 여기서 진리적으로 못할, 하지 못할, 아직은 때가 아니라서 못할 말도 있고, 그렇게 해준 일련의 각각의 해준 그 말 속에는 어떤 상황이 돼서 얻어지면 얻어지고 아니면 말고, 마음의 차이지, 마음의 차이. 여러분이 죽으면 윤회를 한다 그 얘기 하잖아요. 왜 여기서 이렇게 돌고 돌고 도는가에 대한 것을 말한 사람은 없어요. 왜 윤회를 하는가라고 하면 이것은 뭐야? 업이 있어서 윤회를 한다. 여기까지는 얘기해. 어떤 업을 지어서 윤회를 하고 어떤 업을 안 지면 윤회를 안 하는가. 이걸 얘기해야지. 그러면 왜 윤회에 들었어? 네 업대로 윤회에 들어서 다음에 뭔 생명체로 태어나. 여기까지는 얘기해요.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, 여기서 오늘 딱 죽었어. 그러면 이 사람이 죽기 전에 이미 그 참나는 떠나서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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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는 것은 끝이 없는 거야. 끝이 없는 거. 그러면 오늘 딱 어디로 떠나 뭐가 되는지 알아. 떠났다. 어디로? 저승으로. 저세상으로. 여기서 저세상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. 근데 실제 이건 여러분이 확인할 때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. 뭐가 갔을까? 뭐가 있을까? 이 의구심 안 들어? 마음 공부를 하려면 이걸 한번 파고 들어가 봐. 손만 딱 멈춰 있을 뿐인데 갔대. 그 무의식 속에 완전히 빠지는 게 하루 이틀 갑니다. 식을 때. 이건 뭔 얘기냐. 그러면 죽은 그 시점에 어디로 갔냐가 아니야. 꿈꾸는 것 같다. 어떤 업연이냐. 업연이 같은 사람하고 업연에 따라 끌려가는 거야. 네모난 의식이 딱 들어가면 내 마음에서 갑자기 이게 이렇어. 그러면 아, 아니야. 이게 이렇어. 이렇게 분별을 해줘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딴 마음이 딱 들어서 또 딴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. 이건 뭐냐. 각자의 업에 따라서 내 말이 좋게 들릴 때도 있고 침을 뱉고 싶을 때도 있다.